안녕하십니까? 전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 병원에 대한 이야기 2탄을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어떤 분이 어제 댓글에도 그렇게 달았던데 북한에서 약이랑 그렇게 해서 부작용 나지 않는가, 그 다음에 자체를 가져다가 그렇게 하면 이상한 그런 현상들이 생기지 않는가 하는데 왜 안 생기겠습니까? 당연히 생기죠. 저희들은 병원에서 약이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장마당에 가서 페니실린도 다 장마당에 가서 사온단 말입니다. 일체 다. 약국에 자체가 약이 없습니다. 약국에는 명색전 저희 지방에, 저희 지역에 그럽니다. 다른 시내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사는 지역에는 약국이라는 명칭은 있는데 그 약국 명칭의 약국이 뭐가 옛날에는 거기 정말 약들이 정말 너무 많았고 아스피린 무슨 뭐 별난 약들이 정말 많았습니다. 근데 지금은 약이 없습니다. 정말 그 흔하디 흔한 약들이 이젠 다 고가약이 돼서 약 하나 싸자면 어느 만큼 힘들게 싸야 하는지 모릅니다. 그러니까 다 장마당에서 거의 다 중국 약들, 그 다음에 유엔 약들이 많이 들어온 거, 그 유엔 약들 다 사설이 개인들이 씁니다. 그 다음 페니실린 항생제가 잘못하면 어느 만큼 부작용이 납니까? 그런데 다 가짜들이 약을 만드는데 가짜들이 너무 많답니다. 정말 저도 페니실린 사설이 페니실린 맞고 한번 부작용이 났댔습니다. 어느 만큼 정말 저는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제가 바닥에 누웠는데 진짜 이렇게 원래 뛰답니다. 사람이 막 떨면서 원래 다 뛰는데, 야, 진짜 저는 그땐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어떻게 그때 저희 동네에 하도 의사가 한 명 있어서 어떻게 저를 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래도 그 페니실린 부작용 나면 다 죽는다 했는데 제가 어떻게 용케 살아났습니다. 정말 오늘처럼 이렇게 행복한 날을 보다가 아마 제가 그때 아마 살아난 것 같습니다. 페니실린 부작용도 많죠. 약들이 가짜들이 너무 많아서 함부로 장마당에 약을 싸 쓰기도 힘듭니다. 그 다음에 알약들도 어떤 거는 뭐 진짜 밀가루요, 녹마요 그런 거 이렇게 반죽해가지고 다 해서 물에다 풀면은 진짜 훌 죽이 되는 거, 그런 약들도 많이 먹어보고. 그러니까 어느 만큼 대한민국 약은 어느 만큼 좋습니까? 저는 아직 한국에 와서 정말 감기 걸리면 감기약을 먹어서 진짜 바로 매알 안 먹으면 바로 감기약이 또 약을 말 잘 듣고 병원에 가 주사 한 대 맞으면은 바로 이롭답니다. 열이 뚝 떨어지고. 한국에는 약이 너무 좋은데 북한에는 약이 가짜들이 너무 많단 말입니다. 우선 병원에서 약을 그 제약공장에서 약을 생산하지 못하니까나 고난의 행군이요 강행군이요 하면서 우선 약을 생산한 자재들이 없지 않습니까? 자재가 재료들이 없으니까나 하나도 약을 생산을 못합니다. 그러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줄 압니까? 정말 지방에서는 일단 병 나면 죽어야 된다. 우린 앓으면 일단 병이 맞으면 우선 죽어야 된다는 게 진짜 사람들이 평백성들의 노래소리처럼 부르는 소리였습니다. 그러니까 그 약들이 어떻게 믿고 쓰겠습니까? 그러니까 페니실린도 병원에 일단 맞지가 가면 다 가짜란 말입니다. 정말 정품들이 몇 개 없습니다. 그래 정품들은 또 더 비쌉니다. 마이시링도 비싸고, 그러니까 싸 쓰기도 힘들단 말입니다.
그리고 또 어떤 일이 있는 줄 압니까? 병원에 가 약을 맞자 해도 한 번 약을 맞는 게 정말 솔직히 힘들단 말입니다. 그 다음에 저처럼 산에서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집에다 벤또 있지 않습니까? 도시락, 옛날 그 알루미늄으로 만드는 그 옛날 그 한국에서 쓰던 도시락들, 북한에 지금 그거 도시락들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 도시락에다 이제 주사기를 이어서 이제 소독한단 말입니다. 소독하는 게 인그렉 불 있지 않습니까? 거기다 잘못 놔서 소독해서 그 주사기가 다 타서 있지 않습니까? 비닐, 옛날엔 또 유리 주사기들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다 비닐로 만드는 주사기 있지 않습니까? 지금 한국에서 한 번 쓰고 버리는 주사기, 그걸 우리는 소독에 쓰는데 잘못 소독하면 그 비닐이 막 녹아서리 타 붙어서리 못 쓰고 몇 번 소독해서 그렇게 쓴단 말입니다. 솜이 없어서 이불 솜을 뽑아서 이물 솜을 빨아서 약솜이 아니고 그걸 목화솜이든 뭐든 그걸 이어서리 그 주사기 약솜을 만든단 말입니다. 그렇게 해서 쓰고 또 주사를 맞는데, 그러니까 저희 집 자체만 놓고 봐도 저희 아들, 딸 다 간호사라 같습니다. 진짜 <laughs> 의사라 선생입니다. 선생. 주사들 다 잘 놓습니다. 저희 언니 그래, 저희 효성이 그래. 지어 저희 딸 아들이 다 정맥 주사를 잘 놓는다면 여러분 믿고프지 않죠? 제가 집에서 많이 알타나니까 저희 집에는 포도탕이요, 뭐 이게 수액들 영양제를 맞자면 장마당에 싸다가 집에다가 모닥에다 이렇게 걸어놓고 집에서 잘 맞는단 말입니다. 근데 저희 아들이 안니 있을 땐 안니가 저를 주사를 계속 놔줬습니다. 이거 정맥 주사를 얼마나 잘 놓는 줄 압니까? 정말 이제 웃지 못할 희비극입니다. 주사를 잘 놓는다니까 웃어야 되겠는지 뭐 칭찬해야 되겠는지. 저희 효성이는 어느 만큼 그 정맥 주사를 잘 놓는지 온 동네 알는 사람 있고 그 이거 영양제를 놔고 어느 집에서 영양제 놔둔다 하면 아 저기 아랫집에요. 그 효성이와 놔달라 하면 된다고. 효성이 온 동네 다니면 그 정맥 주사 놔둘라 다녔습니다. 기막히죠 여러분들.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그 이해도 잘 안 되죠. 설사 저런 데도 있는가. 대한민국에 아마 개인 집에서 개인이 제 스스로 주사를 맞았다면 아마 큰 일이 날 겁니다. 그렇죠. 여러분들도 듣고 보니까 막 황당한 일이죠. 저희들은 그렇게 주사를 맞고 살았습니다. 그리고 저도 집에서 급하면 우리 효성이 놔주고 안니 있으면 안니가 놔주고 이랬습니다. 그 우리 효성이도 저도 동네에서 이제 애기들도 혈관을 찍자면 얼마나 그 혈관이 잘 안 찍어집니까? 그런 것도 저나 우리 효성이는 백발백중 가서 딱 찍고 주사를 놓고 와서 정말 우리 그 산속에서는 우리 효성이를 쨍가 선생이라 했습니다. 쬐꼬만 꼬마 선생이라고. 그때는 그게 아들이 주사를 잘 놓으니까 그 시댁에서 엄마니까나 우리 아들이 정말 주사를 잘 놔 이랬는데 한국에 와서 생각해보니까 어느 만큼 우둔한 짓이고 어느 만큼 무서운 짓입니까? 그거 지금 생각하니까 그 주사를 한 대 맞겠다고 병원에 가긴 너무 힘들고 멀고 병원에 가 주사를 한 대 맞자면 선생들이 없으면 잘 맞지도 못하고 오고, 또 영양제를 한 대 맞자고 싸가지고 병원에 가면 간호원들이 그 주사를 정말 잘 찌르는 주사는 간호원들이 정말 잘하는데 주사를 잘 못 놓는 간호원들은 우리네 어떤 간호원들이 있습니까? 있는 줄 압니까? 콩 50kg짜리 간호원들이 있습니다. 간호원들이 없으니까나 돈 있고 힘 있는 집들에서 병원 원장인자 콩 50kg씩, 메주콩이 그렇게 비쌉니다. 두부 하는 콩 있지 않습니까? 그 콩이 너무 비싼데 그 콩 50kg 주고 간호원으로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. 주사 놓을 줄도 모르는 간호원들이. 그런 간호원을 잘못 만나기만 하면 정말 10번 20번도 더 찍다가 온 혈관이 다 파열돼서 거꾸로 집에 와서 정말 내절로 맞아도 그렇게는 안 되겠다 할 정도로 막 후회하며 올라올 때도 정말 한두 번이 아니 됐습니다. 여러분, 콩 50kg짜리 간호원이라니까 대한민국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죠. 저희들은 근데 그런 간호원들도 있습니다. 제가 살던 지역에는 정말 잘 사는 집 딸들이 마기를 하기는 싫고 일은 해야지 처녀들이 진짜 콩 50kg 주고 주사 놓을 줄도 모르며 들어와서 간호원 짓 하는 사람들이. 간호원도 아니죠. 진짜 도깨비죠, 도깨비. 정말 우리 효성이 안니보다도 더 주사 놓을 줄을 모르는 그런 간호원들인데서 주사를 맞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한국에는 주사를 하는 게 주사실이 따로 딱 있답니다. 그리고 거기서 정말 다 무균된 데서 간호원들이 마스크 딱 끼고 위생복 딱 입고 들어와가지고 주사를 놓고 그거 소독, 저는 너무 놀랐습니다. 한 번 놓은 주사는 바로 버리고 저희들은 그 바로 버리지 않고 그 주사를 몇 달은 주사가 일단 소독함에 타지 않고 녹아 없어지지 않는다면 그 주사기를 1년이고 2년이고 써서 마지막에 그 주사기 뽑는 그 바킹이 다 해져서 바킹에다가 있지 않습니까? 뭘 끼는 줄 압니까? 비닐, 얇은 비닐을 그 바킹에다 씌워가지고 그게 압이 새서 주사 물이 나오니까 바킹을 끼워가지고 그렇게 주사를 놓고 살았습니다. 그러니까 나 정말 지옥이죠, 지옥이. 그 병원이고 의료시설이고 모든 게 다 그런 데서 살았으니까 대한민국에서 이 의료시설을 보고 대한민국에서 이거 간호원들 보고 의사들 보고 제가 어느 만큼 놀라지 않고 얼마나 깜짝깜짝 놀랐겠습니까? 너무 멋진 데서, 너무 깨끗한 데서. 저는 그래서 오늘 약이도 그래, 약 쓰는 것도 그래, 정말 다 수입제 약을 쓰고 중국산제 약을 많이 쓰고 가짜든 진짜든 그런 걸 먹고 또 약을 가짜로 잘못 먹고 출혈이 막 출혈해서 죽는 사람들도 있고, 야 정말 약을 잘못 먹고 죽은 사람들 많고 부작용 나서 죽은 사람들도 저희 지역에 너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 의료시설에 놀라지 않고 어떻게 이런 의료시설인데 제가 야, 야 하고 감탄이 안 나올 수 있겠습니까?
그래서 제가 오늘 또 이렇게 병원 이야기를 2탄에까지 이어서 이야기하는 게 너무 의료시설이 좋은데 그 북한의 의료시설을 감히 대비 못하고 이야기하는 게 너무 황당하고 기가 막혀서 2탄을 또 하기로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. 그러게 제가 얼마나 행복한 나라에서 어느 만큼 멋진 조국에서 어느 만큼 멋진 대한민국에서 사는가 하는 게 너무 행복하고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고 정말 매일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말 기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좋은 나라에서 살고 있는데 이 좋은 의료시설에서 살고 있는데 코로나도 하루빨리 꼭 물러나기라고 저는 정말 항상 힘을 가지고 기대하고 합니다. 꼭 코로나를 이겨내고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이겨내기를 바라고 여러분 오늘도 힘냅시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